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규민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바로 비트토렌트 되겠습니다. 자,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종목의 주목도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여실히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를 이용하시면은 치고 올라가는 거 금방 보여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내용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싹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이 좀 길다라고 생각이 드셔도 놓치지 마시고, 우리 도움되시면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 큰 힘이 되니까 꼭 좀 부탁을 드리고요. 아, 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자, 다시 비트코인이 일억 넘어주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하루에 하나씩 제가 짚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차트도 짚어드리고 여러분들이 어느 가격대에서 매수하시면 될지 매도하시면 될지 이렇게 가격대를 세밀하게 걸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펀디엑스 보내드렸습니다. 펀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왜 제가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이제 이 차트를 봤었을 때 전 구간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사월달 매물대 상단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웬만한 코인들은 에프티엑스 터지기 전까지 쭉 계단식 하락을 했었어요. 근데 펀디엑스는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달 매물대 이 상단까지 되돌린 반등이 나와주면서 박스권 상단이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돌파 지지 반등 포인트 싹 보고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수익을 그냥 이렇게 저랑 같이 극대화를 하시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날짜로도 인증까지 이렇게 해주신 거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다 다른 분들인 거 확인 가능하시죠? 그런데 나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얻어가고 싶다, 좀 쌓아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단체 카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이일육오에 육천백 제 번호입니다. 정규민 톡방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정톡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차트 분석해서 가장 날아갈 수 있는 종목들 하루에 하나씩 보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매수, 매도, 가격 걸어두시고 본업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어, 문자로 받고 싶어, 톡방은 너무 정신없어 하시는 분들은 정문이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그거 참고하시면서 걸어두시고 거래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은 본업에 충실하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너무 쉽죠? 바로 바로 매수 안 하셔도 되고요. 일단 보신 다음에 아, 얘 좀 하네 라고 생각 드시면 그때부터 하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문자 메시지 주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요즘 제 영상의 조회수가 너무 많이 이제 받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문자 메시지를 주셔가지고 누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좀 답답하기는 해요. 어, 어떡하지? 하다가 통신사에 전화도 걸고 막 물어봤는데 누락된 문자는 다시 제가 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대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여러분들이 댓글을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댓글을 어떻게 달아주시면 되냐면은 여러분들 마지막 번호 이렇게 적어주세요. 제 번호라고 치면은 육천백 정톡이겠죠. 그리고 육천백 정문이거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까지 달아주시면은 제가 댓글 보고 제 핸드폰으로 들어온 문자 메시지 마지막 번호랑 이렇게 대조한 다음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한테 답장 먼저 챙겨드릴 수 있도록 신경 쓰겠습니다. 아시겠죠? 어렵지 않죠? 지금 영상 잠깐 멈추시고 문자 메시지 주신 다음에 댓글까지 좀 달아보시면은 먼저 챙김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토렌트 얘기로 다시 돌아와가지고요. 비트토렌트의 근본적인 이 태생이 뭐예요? 이 태생은 트론에 붙어 있습니다. 자, 트론부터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트론이 이렇게 있으면은 트론 생태계의 핵심 테마, 이 브릿지 역할을 하는, 다리 역할을 하는 애가 바로 비트토렌트입니다. 일단 트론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 중화권 테마의 코인이다 보니까 중국 쪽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반응이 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 트론 자체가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이 본사 자체를 홍콩으로 옮겼어요. 그 정도로 야, 나 우리 너네한테 정말 집중할게. 그러니까 중국 쪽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면은 반응이 제일 세게 올 수밖에 없는 거고, 비트토렌트도 여기에 수혜를 받아가지고 항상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중국에서 어떤 내용이 들려오고 있다. 현물 이티에프 관련해가지고 오월 달에 승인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펀디엑스까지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하이라이트로 어떤 소식 생각하면 된다? 운영 규모만 이천팔백억 달러가 되는 이제 중국의 남방 자산 운용에서 보시면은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했다라고 합니다. 십억 달러, 뭐 일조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한화로 치면은 삼조가 넘는 금액이고요. 그만큼 이제 대형 운용사가 신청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어떻게 봐도 돼. 이거는 어 진짜 곧 가능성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지금 흥분해가지고 말이 막 꼬이는데 당연히 뒤따라가지고 많은 자산 운용사들에서 이 신청서를 제출하는 모습까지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이제 중화권 코인들은 지금 반응 오고 있는데 더욱더 세게 올 가능성, 많이 올 가능성 높겠죠. 네오, 퀀텀 이런 애들 다 왜 올라갔어요? 이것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 또 한 번 반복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일단은 결국 대장인 트론이 지금 당장은 좀 조용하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올라가게 됩니다. 순환매를 받아주기 때문에 시장에서 튀어오르는 애들은 돌아가면서 올라요. 그런데 지금 이제 이 비트토렌트 역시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이 이전에 있던 고점을 돌파하는 순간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을 거고요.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 다른 거 보지 말고 중화권 관련 테마가 후속적으로 계속해서 나오는지 꾸준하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뉴스들 어디에서 챙겨드리고 있죠? 우리 단체 카톡방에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정규민 톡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톡 적어주시면은 초대해드릴 수 있고요. 일단은 이제 시작점이 나왔기 때문에 또 이티에프 신청서 나오는지 보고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하실 분들은 사월 달에 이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오잖아요. 얘까지 해가지고 올라가는 모습, 둘이 시너지를 내서 일단 쌍바닥 이후에 딱 횡보하면 홀딩하시면서 편안하게 보고 계시다가 돌파하는 순간에 치고 가는 거 꾸준하게 노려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잘만 활용을 하시더라도 이 비트토렌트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효자 역할을 톡톡하게 해줄 겁니다. 저는 과감하게 이 부분 기본값으로 볼 수 있고요. 그 이상의 돌파 움직임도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지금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내용만 잘 활용을 하시면 마무리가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직접 하려고 하다 보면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 알면서도 놓치는 경우 생길 수 있습니다. 아니, 내용이 너무 좋은데 아깝잖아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여러분들한테 짚어드리면서 트론도 짚어드리고 또 좋은 소식들까지 짚어드리고 차트까지도 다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다가 비트코인의 반감기까지 우리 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편안하게 매매하시라고 상단에 전화번호 오픈한 겁니다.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나 비트토렌트 신규 진입 좀 해보고 싶어, 너 말 들어보니까 올라갈 것 같네 하시는 분들은요, 비토진이라고 보내주세요. 비트토렌트 진입입니다. 그리고 아, 나는 이미 가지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비토라고 치신 다음에 평단가랑 비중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 분 한 분에 맞춰서 전략을 세워드릴 거예요. 아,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중이 너무 높아, 비중 좀 줄여나가시는 게 좋겠네요 하고 가격대를 세밀하게 말씀을 드리던가, 아니면은 평단가가 좀 괜찮아, 그러면 비중을 더 늘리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각각 다 전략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야, 영상으로 알려주면 되지 왜 자꾸 문자 메시지를 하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한 시간 분봉만 봐도 그렇고요. 여러분들 십오 분봉, 그 다음에 오 분봉 타이트하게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정말 가격 들쭉날쭉해요. 여기에서 제발 매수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니, 내가 영상을 찍으면서 더 올라갈 겁니다, 이거 순환매 돌아줄 겁니다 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차트 좀 보시면서 하셔야지 그냥 무지성으로 이 가격대에서 매수하신 다음에 아, 지금 물렸잖아 라고 하시면 저 솔직히 할 말 없어요. 여러분들께서 그냥 가격대 막 마구잡이로 들어가지 마시고요.
영상 잠깐 일시 정지하신 다음에 저한테 문자 답장 받으시고 그 가격대 보시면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이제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고 손실을 최소한으로 줄여나갈 수가 있는 방법이라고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나가셨으면 좋겠고, 나는 이미 문자 메시지를 했는데 답장을 못 받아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마지막 번호 댓글까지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댓글로 그러면은 여러분들 마지막 번호랑 제가 확인, 제 핸드폰으로 들어온 문자 메시지랑 확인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 먼저 챙겨드릴 수 있도록 꼼꼼하게 신경을 좀 쓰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좀 수익 얻어 가시고 또 극대화해 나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비트토렌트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조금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좀 힘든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치만 이제 오늘 영상 보시면서 너무 이해 안 돼, 말이 너무 빨라 하시면 다시 한번 봐보세요. 천천히 영상 보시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도움 되실 수 있는 정보들만 쏙쏙 빼가셨으면 좋겠습니다.